안녕하세요. 전 Oman이란 거대한 사막나라에 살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고등학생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오픈월드 게임을 제작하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 게임에 적대적인 몹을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vlog를 찍기 전에 만든 곰탱이 한 마리가 있긴 한데 게임에 몹이 한 마리만 있는 건 좀 심심하잖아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쓰리디 모델링도 못하고 돈도 없는 저는 역시나 Unity Asset Store에 가서 무료 에셋들을 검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적대적 몹 말고도 마음에 드는 에셋들은 다 충동적으로 클릭해버렸어요. 아무튼 이제 이 에셋들을 하나씩 게임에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릭터 퀄리티를 좀 높여보려고 에셋을 하나 가져왔는데 막상 넣어보니까 옷 거적대기만 있더라고요. 아주 신속하게 쓰레기통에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에셋은 늑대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인게임 내에서는 핑크색으로 보이더라고요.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에이아이를 채찍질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정상적인 색으로 돌아오죠. 이제 여기다가 에이아이 스크립트를 붙여서 작동시켜주면은 정상적으로 작동할 겁니다. 드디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뒤로 한참 동안 붙들고 있었던 건 오류가 아니라 제가 애니메이션 반복 설정을 꺼놔서 생긴 해프닝이더라고요. 이거 하나 붙들고 한 시간 넘게, 예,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몹 늑대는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호랑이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 아마 호랑이 맞을 거예요. 이것도 씬에 추가시켜주고 에이아이 시켜서 코드 짜주고 또 핑크핑크 에러가 나서 똑같이 고쳐주면 고양이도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늑대, 호랑이, 곰 총 세 종류의 적대적 몹을 만들어줬는데요. 지금 이 친구들의 플레이어 감지 시스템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가 멀리서 투척 공격으로 때리면 그냥 맹구 없다 하고 바보같이만 막고 있는 거죠. 이것도 간단합니다. 에이아이 시켜서 로직 조금만 손봐주면은 이렇게 멀리서 맞으면 쫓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적대적 몹 세 마리를 추가해봤고요. 앞으로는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종류의 몬스터들을 추가해줄 예정입니다. 평범한 고등학생이 에이아이와 함께 오픈월드 게임을 만들어가는 과정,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